이천십팔 년 십이월 사일 저녁 아홉 시, 사고는 우리가 예상하지 못했던 순간 일어났습니다. 도로를 뒤덮은 뜨거운 물, 도시를 집어삼키던 새하얀 증기, 현장을 찾은 이들을 당황하게 한 커다란 사고 앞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사과뿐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다짐했습니다. 이 년 전 그날을 기억하겠다고. 우리는 즉시 정확한 사고 원인 파악과 후속 조치 방안을 수립하였고 재발 방지에 초점을 맞춰 총력을 다했습니다. 한국지역난방공사는 백석역 사고 이후 인명과 재산의 피해가 없는 안전한 지역난방 공급을 위한 삼 대 목표를 수립했습니다. 안전사고 제로, 초동 대처시간 준수 한 시간, 실시간 감시체계 백 퍼센트, 가장 안전한 시설, 국민 모두가 믿을 수 있는 난방을 위한 우리의 약속이었습니다. 약속을 지키기 위해 우리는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먼저 다시는 같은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안전성을 강화했습니다. 사고가 발생한 백석역과 같은 부위와 지열차가 발생하는 지점 모두를 보수 완료했으며 오래 사용한 열수송관을 단계적으로 교체하기 위한 공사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공사는 열수송관 성능 보강 공사 현장으로 장기 사용 열수송관 중에 교체가 필요한 구간을 대대적으로 보수하는 현장입니다.
취약한 지점을 사전에 제거함으로써 사용자들에게 더 나은 지역 난방의 품질을 제공하고 누수사고를 사전에 방지할 수 있을 것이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안전도 분류 기준을 수립하여 구간별로 열수송관 안전도를 평가하고 이에 따라 점검 인력, 장비, 주기 등을 전반적으로 대폭 강화하였습니다. 언제 일어날지 모를 사고에 대비하기 위한 방법도 모색했습니다. 긴급 복구 훈련 체계와 위기 대응 매뉴얼을 개편하고 초동 대처반을 운영하는가 하면 보다 효율적인 모니터링 시스템도 구축했습니다. 보다 안전한 관리를 위한 제반 여건도 조성했습니다. 안전 분야 조직을 강화하고 안전관리를 전문으로 하는 자회사를 설립했습니다. 보다 전문적인 품질 혁신을 위해 성능 시험센터를 건립하고 본격 가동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동안의 노력이 모든 사고를 완벽하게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방심하는 순간 백석역 사고와 같은 비극은 언제든 일어날 수 있다는 생각으로 열수송관 안전사고 제로, 지속가능한 기반시설 백 년이라는 새로운 목표를 통해 계속 노력할 것입니다.
코로나십구의 팬데믹과 디지털 경제로 가속화되는 이 시대에 대한민국 정부의 디지털 뉴딜 정책에 발맞추어 나가겠습니다. 빅데이터 기반의 안전관리 플랫폼을 구축하고 드론, 아이오티, 에이아이, 로봇의 사 차 산업혁명 기술을 적극 활용하며 산학연 협력을 통하여 지속적인 고도화로 보다 철저히 진단하고 보다 앞선 기술을 통해 언제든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는 새로운 안전체계로 완전 전환하겠습니다. 한국지역난방공사의 첫 번째 목표는 언제나 안전입니다. 지난날의 상처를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 또 다른 사고를 만들지 않기 위해 과거를 기억하고 현재를 정리하며 미래를 계획하겠습니다.
우리는 늘
지난날을 돌아보고
새로운 길을 찾아낼 것입니다.
더 안전하게, 더 따뜻하게, 행복한 내일을 만드는 한국지역난방공사가 되겠습니다.